음!
음, 나 일 등.
뭐야 이거?
음! 어, 그만 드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만관부.
네, 싱글즈 독자 여러분, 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오. 네, 크래비티 세림.
원진!
민입니다. 와, 와우.
와우.
저희 왜 왔죠?
여기 싱글즈에서 준비해주신 이렇게 특이한 젤리들이 있는데요.
오.
저희가 이거를 먹어보면서 이제 리뷰를 해보면서 이제 자기의 최애 pick, one pick, 딱 자기의 제일 맛있다 생각하는 거 이제 골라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아. 음, 아, 이게 되게 종류가 많은데 저희가 경험해본 것도 있고 정말 처음 보는 게 있어요.
그죠?
이게 정말 궁금하거든요.
어,
짜장면 모양 젤리?
궁금하다 진짜.
네.
빨리 먹어볼까요?
그럴까요?
아, 좋아요.
이거 우리 경험해봤잖아요.
짜고 그래서 한 입씩 먹어, 먹어야지. 참치.
아, 뭐야, 이거 광어잖아요.
아니야, 참치야. 뭐 먹을래?
이거 뭐예요?
광어인디?
아니, 말해봐. 응. 고등어, 고등어.
이거 고등어예요?
이건 이거 맛있어요.
음, 쫄깃쫄깃해요.
무슨 맛이냐면 이거 살짝 그 곰젤리 있잖아요, 여러분.
진짜?
대표, 대표 곰젤리 뭔지 아시죠? 그거에 빨강색 맛 나요. 빨강색 맛. 음. 여러분들이 충분히 예상하실 수 있는 맛입니다. 뒤에 이렇게 디테일이 추가되어 있고요. 이런 거 하잖아요.
음.
음.
이거도 먹어봤었지?
아, 나 이거 안 먹어봤어.
응. 아, 진짜 이거 음. 엘련이가 진짜 잘 먹어.
음. 맞아요.
우리 숙소에 이거 갖다 놨었는데 엘련이 다 먹었어.
진짜 다 먹어. 음! 사탕 같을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쭉 씹혀요. 아, 내 취향은 아니야.
젤리가 아니라 살짝 캔디야. 이게 근데 이런 게 뭔지 알아? 옆에 놔두면 계속 손이 가는 거?
패스.
아, 이거, 아, 이거 살짝 살짝 소다 맛이에요.
좋아, 오렌지 좋아해.
정말 디테일이 좋아요.
디테일 보세요.
그니까.
박스, 나 이거 박스 끈을 쓸 줄 몰랐어. 박스 끈을 쓰는 젤리는 처음 봤거든요.
뭐야? 난 되게 귤처럼 생겼을 줄 알았는데.
<laughs> 생각보다 굉장히 귀염귀염해요.
이거 <laughs> 아, 이거 과, 과대포장 아니야, 이 정도?
<laughs> 이거 미니귤인데, 미니귤?
<laughs> 아니야, 양은 굉장히 많아요.
<laughs>
여러분 안에 보세요.
아니 근데 이게 포장 하나하나 다 귤을 까서 포장을 해주셨어요.
양은, 양은 엄청 많거든요. 그, 그러게요.
이거 정성, 정성은 일 등이야.
아, 이게 어,
이 정성 무엇이야?
아, 이거 딱 그 맛이에요, 여러분. 곰젤리 노란색 맛이에요. 음, 진짜 그냥 진짜 딱 그 맛이에요. 젤리요? 어, 젤리 좋아해요.
아니 어떻게 곰젤리를 맛별로 알아? 난 그냥 한 입에 다 넣는데.
<laughs> 그러면 안 돼요.
뭐 맛을 느끼긴 해요?
골라내야 돼요. 이렇게 분별, 분별 작업을 통해서 골라낸 다음에 모양 이쁜 거 붙여요.
아니 그걸 어떻게 그냥 먹고.
<laughs> 이건 좀 기대주 삼 인방 남았습니다.
얘 뭔가 그냥 그럴 것 같아.
똑같은 거야?
야, 이게 맛있게 비벼 드세요, 그래. 야, 계란 후라이를 넣어주는 짜장면이 있다?
뭐야?
우와, 이거 되게 일단 퀄리티가 높아요. 오케이, 일단은 이거 일단 오케이. 망고 먼저 먹읍시다. 따단.
음, 나 일 등.
아, 이거 냄새가 딱, 딱 그 냄새예요, 여러분. 건망고 있죠, 건망고. 건망고 딱 그 냄새거든요.
가리 뿌려져 있네.
망고의, 망고의 그 털까지 표현, 그 털 같은 거 뭔지 알죠? 망고에 있는 그 힘줄 같은 거. 어, 아무튼 솜털까지 그 지금 표현돼 있거든요.
그냥 망고 맛이 난다.
음, 건망고 젤리 버전이에요, 딱. 건망고 젤리 버전.
오케이, 두 개 남았어. 이거 먼저 먹을까? 이거 먼저 먹을까?
이걸 조리를 한번 해보고 있을게요. 그거 뜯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조리를 하고 있...
조리하고 있어.
손이 많이 가니까.
자, 계란 후라이 있고요.
아, 나 이거 궁금해, 근데.
완두콩 있고요. 뭐야 이거?
아, 이거 그거네. 어, 슈팅스타. 어.
터지는 거, 아, 나 너무 좋아.
입에 넣었을 때 터지는 그거랑 짜장 소스. 이거 진짜 물이에요. 젤리가 아니라 진짜 물처럼 돼 있고 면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진짜?
소스를 먼저 넣고 소스를 소스를 소스를.
소스 먼저 넣어?
그쵸 형, 이건 데코예요 마지막. 형 플레이팅의 기본 자세. 어 뭐야, 쓰레기를 넣어버렸네. <laughs> 플레이팅의 기본 자세가 안 돼 있으면 안 되죠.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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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냄새가 나요. 단 냄새.
액체 맛만 형이 한번 봐봐요.
음, 아, 이거 그 맛인데.
무슨 맛이에요? 무슨 맛?
어렸을 때 많이 먹어봤던 맛인데 이거 뭐지? 잠시만.
어! 어! 나 냄새만으로 살짝 어!
음, 그거다.
어!
콜라.
어, 그니까 콜라.
콜라 맛 젤리 막 그런 거 있잖아.
음, 냄새는 콜라예요, 여러분.
딱 그 맛이네. 완전 불량식품 그 콜라 맛. 내 생각에 이게 짜장면 맛이 아니라 콜라 맛이네.
음, 콜라 마실 것 같아. 짜잔. 데코를 이쁘게 완료했습니다, 여러분. 먹어보자. 이거 포크도 있어요. 오.
우와, 맛있을 것 같아.
오, 그래서 하나씩 먹어야 돼 우리 지금.
모든 젤리가 연결돼 있어요. 음!
맛있어? <laughs> 와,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네, 여러분, 저희가 잠깐의 쉬는 시간 동안 있었는데요. 그 동안에도 정말 이걸 계속 먹을 정도로 제 구매 의향, 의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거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난 그 사이에 다 비벼놨어.
그니까요.
극찬받은 상.
어, 진짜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
단무지랑 같이 먹어주세요.
아, 그러네요.
단무지랑 단무지 하나 집어주세요.
단무지가 있네. 단무지가 있네.
그럼
탑쓰리를 저 개인적으로 일단 저는 짜장면 젤리. 정말 저는 진짜 재구매 의향이 있을 정도로 정말 맛있었어요.
저도 짜장면 젤리요.
저도 짜장면.
일단 되게 콜라 맛이 나요. 콜라 맛이 나는데 신의 한 수가 그 톡톡 튀기는 그
콜라 맛. 튀기는 거.
슈팅스타.
슈팅스타. 일단 데코가 눈이 즐겁습니다, 여러분.
데코 점수.
그리고 만들어 먹는 재미.
플레이팅 점수 줘야 돼.
그쵸?
재료들로 그냥 해가지고 짜장면 모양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젤리로 해가지고 뿌려 먹으세요 했으면 별로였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이, 이 단무지 젤리는 어차피 이렇게 만들 수밖에 없었지만 만약에 그냥 짜장면 모양으로 이렇게 뚝 나온다 그러면은 조금 맛이 똑같았어도 좀 그렇긴 한데,
음,
짜장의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있지 않았나.
그쵸? 그 액체 소스가, 액체 소스의 그 아이디어가, 그쵸?
비벼 먹는. <laughs> 잘 먹고 있어요, 아주.
어, 그만 드세요.
<laughs> 아주 잘 먹고 있는데요. 좀 이따 끝나고 또 드세요, 알겠죠? 지금까지 싱글즈가 이렇게 준비해주신 이렇게 특이한 이런 각각의 젤리들을 먹어봤는데요. 어땠어요, 멤버들?
너무 맛있었습니다. 정말 이거 되게 참신한 젤리들이 너무 많고 되게 특이하고 또 정말 기발한 발상을 가진 젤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놀랬고, 네, 너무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육사오가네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저도 오늘 이런 젤리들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또 언제 언제 봐보겠어요.
음, 그쵸.
싱글즈 와서 이런 또 짜장 젤리까지 맛보고 오늘 재밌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싱글즈. 네, 여러분들도 함께 도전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되게 재밌었거든요, 저희. 네, 그러면 지금까지 지니리민이었습니다.
지니리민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만관부.